그 포션 안 부족함? <laughs> 28, 18? <laughs>
아, 이제 창고 200만 원 있다. 아, 씨.
임시브 설마 나 걸은 거임?
뭐지? 어?
임시브 설마 나 걸은 거임?
안 왔는데?
임시.
안 왔다니까요?
에이 에이. 나 피로도 없네.
피로도가 없잖아 이.
진짜 혼돈 그 자체네 지금.
와, 야, 야, 야!
아, 야, 셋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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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, 침착해, 얘들아. 얘들아, 침착해, 셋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와!
한 번 더.
진짜 징그럽게 살아남았다.
셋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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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이. 빨간색. 힐 한 번 넣을 수 있어요? 오케이, 나이스.
힐 아까 줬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때 다 죽었음.
까비.
아, 포션 타이밍 꼬여가지고 4분 남았다. 우리 할 수 있어요?
아, 충분히 하지.
지금 그거 각성기 또 있죠?
네, 또
다음 방 넘어갔을 때.
다음 방 넘어가면 그러면 나 진각 아껴야겠다.
점프. 나도 생각했어요.
우리엘.
일단 맞고. 슈퍼다.
과연 누가
이제 우리엘 아껴야 해요.
됐다, 여기다. 올리면 된다.
15 콤마?
저 성마.
아, 성마.
오케이, 오케이. 아까 안 죽었어요, 시부님?
안 죽었어?
탭 쓰면서 살았음.
오.
55!
올리고.
고고고고고.
기도하자. 나이스.
고생하셨어요.
아, 총검이라 씨!
아니, 나 통곡에서 문장인데 임시브 엎드려 빨리.
하나 더 보이는데? 있는데?
나 너무 많이 먹었다. 보라색.
나 살려했어 방금.
오.
시부 뭐해? 시부? 이거 유감? 뭔가? 벌써? 나 빨리 이거 터뜨려야 되는데.
그거 그냥 적었어요. 홀덴고.
나 그거 스킬 안 찍었어.
에?
이거 누가 때렸어? 이거 나 안 때렸어.
아, 저포 터지는 거, 터지는 거.
우리엘이랑 집 준비해주세요.
아우, 씨발.
우리엘.
가비.
골덴고 찍어요. <laughs> 지금 찍어.
아, 나 찍혀져 있었네.
아이, 저희가
내일 9개 합성법 더 뽑을 거거든.
오호.
네,
이제 거기서 망할 거야 아마. <laughs>
아, 근데 심큐리 손에 뭐야?
3단계로 갑시다.
어,
왜 또 뭐 떴는데?
유화 유화 유화.
와우.
어, 뭐야, 경매 왜 이렇게 많이 떠? 1단계 아니에요?
1단계.
와, 개사기네.